아, 아, 쌈!
얘가 이상, 성아, 얘가 이상한가 봐. 다들 갈 준비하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바보 같냐? 쌈! <laughs> 아, 너무 귀엽잖아.
그냥 이렇게 다.
<laughs> 미안해, 미안해.
하!
선미, 손.
어, 아이씨.
아이씨.
다, 다시 해봐, 이제. 다시 해봐.
선미 손.
다시 해봐. 내가
손.
잠깐만.
이거를 줄까 하면 손 하면 다 한다고.
손. 손.
손, 손,
손. 손. 손 올려야지, 손.
손, 손.
와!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
하!
됐지?
거야?
앉아.
앉아. 하이파이브. 하!
하! 선미 손. 손. 손.
야, 이 멍충아.
손. 하!
하나, 둘, 셋. 하!
하!
<laughs>
어.
사사미, 사사미, 사사미.
그러면 집주인 그 전화 보냈다는데 너무 웃기다.
어디 부동산에서?
여기 데려지요. 내가 말해, 어, 내가 말.
아, 베리, 베리대. 내가 얘기해.
야, 너 갈지야.
그래서 청소하러 맡기고, 어, 그러고서,
거기 부동산한테 얘기해서 청, 아빠가 그 일요일 날 얘기해?
어, 거기 부동산 내가 그, 그 커튼도 내가 아까 전화하면서 선물 나가지고 부동산 전화해서 내가 이거 커튼 그 커튼 내가 내일 명함만 줬거든.
사사미! <laughs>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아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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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귀여워.
그래서 나한테 연락 주라고 그냥. 그래서 내가 모르는 그 당장 이거를 안 받는다고 해야 되는지 해가지고 커튼도 나한테. 내가 내가 그것도
응, 응,
아, 귀여워.
음, 음,
성아 가자니까?
싫어. 가기 싫어,
너 이렇게
음, 잘했네,
나.
남자 같냐?
잘했네. 아, 그래서, 어,
왜? 여자 같은데. 인형, 인형 아니야?
고, 고라니 새끼 같지 않아?
인형인데?
음,
아니 이렇게 뛰어다니 산책을 뛰어다니는데 고라니 같은 거야.
음, 아유, 천만 다행이다.
사람이 아닌 게 어디야. 됐어.
어, 그 다행이야.
이렇게 귀엽냐?
아유, 천만 다행이야. 마음 졸였는데.
가기 싫어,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아유, 진짜. 수술 잘 될 거예요. 요새 뭐, 어, 요새 암들이야 뭐, 금방 치유되니까.
음, 잘 될겨. 아, 나 근데 거기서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응, 응. 아, 표적은?
표적치료 서울대 가서.
음.
아! 내일 아침까지 잘 있길 부탁할게.
자, 연말을 다 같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아무 사고 없이 너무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고 볼게요. 하나 둘 셋.
여러분, 제가 소파를 샀는데 말이죠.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 조립을 할 수 있겠죠?
정말 이렇게거든요? 아! 아파라. 자, 이거를 이거를 그 다음에 저 너무 어지러워. 이거를 다시 얘를 음, 아, 어떻게? 음, 이렇게. 응? 이게 아닌가? 이렇게 하나봐요. 아, 이거 안 들어가는데 어떡하라는 거야? 어? 안 맞는데? 어, 어떻게 된 거지? 제발. 어, 됐어요! 여러분, 저 너무 힘들어요. 자. 어떡해? 이렇게? 아! 구멍을 다 맞췄거든요?
그치? 안 될 때는 힘으로 하는 거야.
배터리가 나갔어요. 자, 다시.
뭐가 문제인데? 어? 일단 이럴 때는 그냥 해야지. 어, 어. 우와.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정말? 아니.
아, 이 쇳덩이가 되겠냐고. 뭘 잘못한 거 아닌데. 어떡해요? 조금만 더 나와볼래? 진짜 조금만. 조금만 나오면 되는데. 안 되겠지? <laughs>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하고 싶은데. 근데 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들어가긴 하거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 생각에는 이건 그냥 포기할게요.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쓰면 되지 뭐. 나머지 세 개만 조이고. 이것만 조이면 되는 거잖아, 세게. 안 그래? 근데 너무 살짝 핀 것 같다. 오!
오! 오!
대박. 그래. 어디로 가도 잘만 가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뭐가... 아니, 찢어지겠어. 아닌가? 맞는데? 진심 찢어지겠어. 이거 맞냐고.
하, 짜잔! 다 했어요. 이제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안녕.
메이크업 해볼 건데요. 네, 잘, 잘 따라와 주세요. 네, 일단은 먼저 어, 이게, 이게 뭐였지?
맞춰봐. 더빙이잖아.
자, 토너 패드. 토너 패드.
오!
저 너무 예쁘죠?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 말이나 해봐.
제가 어제 술을 마셨는데 술을 마셨는데 지금 기억이 싹 다 날라갔어요. 마치 지금 토너 패드 바르고 수분이 날아가는 것처럼.
더빙. 이거 봐, 나 어제 다쳤다. 보여줄까?
네.
이것 봐.
아! 잠깐!
이것 봐.
뭐 하다 다친 거예요?
이렇게 파였어.
이거, 이거 뭐 팔, 뭐, 뭘로 판 거 아니에요?
이거 의자가 살짝 틈새가 벌어져 있었나 봐. 근데 내가 이렇게 하고 당기고 빡 앉았는데 여기 손이 딱 낀 거야. 그래서 이렇게 뺐어.
아, 징그러.
근데 그대로 나, 떨어져 나가.
언제 다친 거예요?
어제 술 먹다가.
근데, 아, 아침에 찍은 거예요?
응.
아, 너무 아프겠다. 근데 술 먹다가 다쳐서 그렇게 아프진 않았겠다.
어, 근데 지금 아프더라. 왜 안 하세요?
재밌는 걸 찾고 있어요. 나 저 못하겠어요.
아, 아.
조나단이 하는 거 있는데 진짜 재밌던데.
그니까 그 동생 거 해준 거 아니었어? 야, 이럴 거면 일요일은 그냥 여섯 시에 오는 거 아니야? 어? 안 돼.
근데 나 집이 이러면은 맨날 집에 있을 듯.
응. 나도 그래서 집에 있으면 집에만 있어.
너무 당연한 말 아니에요? 집에 있으면 집에만 있어.
<laughs>
저번부터 자꾸 당연한 말을 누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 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저번에 나한테
개티인데? 아, 그래서 그때 오토바이 나 너무 재밌게 타가지고.
오토바이.
나, 나 잇몸 다 말랐잖아. <laughs>
누나 오늘 아니 어디로 가요?
나 을지로.
을지로?
응.
아, 너무 멀다.
그치. 아, 강서였으면 딱인데.
아니 유빈 누나
혼나야겠어.
삼십 분 내에 아니 여섯 시 다섯 시 만나자면서.
화장하고 하는 것도 연습하긴 해야 돼. 왜냐면 우리는 화장을 하고 오디션을 보잖아. 개인기 이거 특기고 잠깐 보여주는 거면 한 세네 줄만 해도 되지 않을까?
맞긴 하지.
그치? 너무 귀엽다 우리.
언니 계속 뭐만 하면 귀엽다 하네.
<laughs> 귀엽지 않아?
그, 그렇긴 해.
<laughs> 애매하긴 해.
어, 좀 애매해.
어, 할래 말래. <laughs> 애매하긴 해.
할, 할래 말래.
송아, 관중들을 보고 있는 것이냐? 두리번 두리번.
근데 이게 모델 시켜도 된다고 막 사람들 맨날 그러는데 말티푸 중에 제일 예쁘다.
그건 잘 모르겠어.
근데 이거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예쁘긴 한데 쟨 너무 얌전하지가 않아가지고. 아, 귀여워.
내가 무서운 거 봐야지.
<laughs> 이거 하자. 송아. 하! 하! 손! 손! 소미 손! 손! <laughs> 아니 저번에 아빠가
아, 아빠 아빠 이거 하잖아.
하는 거. 근데 아빠 어떻게 알았어? 그때 아빠 다 유튜브에서 봤대.
어. 내가 친구들한테 말해주니까 웃던데? 아빠 엠지냐고? 그래서 오십 대까지 엠지라 그랬어. <laughs> 근데 이거 패딩 진짜 싸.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진짜? 근데 왜 옷 입으니까 이렇게 얌전해졌어? 짜증나.
싫어서.
아, 짜증나. 잔뜩 삐졌는데? 흰자가.
콧물 그렇게 질질.
누워있는데 장난감 가지고 와서 협박해요. 좋다.